신축빌라 분양의 꿈, 세방 파트너 손에 담아 안전하고 신뢰로 공기 입주까지 손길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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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안산시 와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방문하고 왔는데요. 체육공원 인근으로 조용하고 생활권이 좋은 위치였습니다. 가족이 살기 좋은 쓰리룸 구조로 전액대출이 가능한 빌라였는데요. 실입주금이 부족하시다면 바로 전화주세요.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해선인 선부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버스 정류장이 가까워서 버스로 이동하기도 편한 곳이었는데요. 안산 아이씨와 수인로가 가까워서 자차로 이동하기도 좋습니다. 와동 체육공원 인근으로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의 동네였는데요. 어린이집과 초등학교가 가까워서 어린 자녀가 있어도 안심하고 통학할 수 있습니다. 중학교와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등하교가 가능한 위치로 교육 환경이 좋습니다. 집 주변으로 생활상가가 형성되어 있으며 도보 오 분 거리에는 복지센터와 마트, 생활상가와 음식점들이 줄지어 있는 중심 상권이 있어 이용하기 좋습니다. 코너에 위치한 집으로 일 층 주차장으로 진입하기 쉬우며 엘리베이터가 있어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는데요. 사, 오인용 소파를 배치하기 넉넉한 거실에는 개방감이 우수한 우물천장이 시공되어 있었으며 아일랜드 식탁까지 연결된 디귿자형의 싱크대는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서 실용적이었습니다. 혼자 사용하기 편한 작은 방들과 큰 안방이 있는 쓰리룸 구조로 전액 대출이 가능한 신축 빌라인데요. 전화로 문의 주시면 상담 및 방문을 도와드립니다.
찾아 함께 걷는 이 길 위로 멋진 집이 기다릴 거야. 우린 웃을 수 있어요. 안산 신축빌라 찾아 함께 걷는 이 길 위로 멋진 집이 기다릴 거야. 우린 웃을 수 있어요. 안산 신축빌라 찾아 함께 걷는 이 길 위로 멋진 집이 기다릴 거야. 우린 웃을 수 있어요.